하겠습니다. 오늘 좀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은데, 예. 그래서 뭐 물건 얘기는 요것만 할 것 같아요, 오늘은. <laughs> 예. 자, 오늘도 보니까 또 공매 물건이야. 음, 공매 물건이고요. 어, 여기 날짜가 이렇게 써 있죠? 제가 조사를 했었어요. 예, 조사했던 물건이고. 음. 자, 경기도 시흥시 정왕동, 예, 팔백칠십팔 다시 구 번지예요. 예. 어, 아, 세부용도 지목이죠. 지목. 지목이 과수원. 음, 과수원. 자, 지목은, 예, 한혜준님 반갑습니다. 지목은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예, 별로 <laughs> 중요하지 않죠. 예. 아예, 충선님 반갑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laughs> 음. 자, 예. 아, 브론즈 가입 감사드립니다. <laughs> 자, 어, 과수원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칠월 달부터, 예, 했는데 계속 유찰됐어요. 음. 이게 유찰된 원인이 있습니다. 예. 유찰된 원인이 뭘까요? 음. 아까 제 제목에서 나왔지만 당연히 개발제한구역이죠. 그린벨트. 그린벨트라고 돼 있으니까, 음, 입찰을 안 하겠지. 예, 입찰 안 하겠지. 자, 이 물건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분 물건이에요. 이 지분 물건일 거예요. 잠깐 볼까? 지분인지 아닌지 지분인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어, 지분이에요. 예, 지분이에요. 음. 자, 그럼 지분에 대해서 조금 다시 얘기를 할게요. 자, 이 물건이 보통 우리가 지분 물건 같은 경우는 상속을, 상속받아서, 그죠? 가족들한테 이렇게 지분으로 나누는 경우가 많죠. 예. 자, 근데 이거는 특이하게 보시면 공유자는, 공유자는 그렇게, 그렇게 많다고는 볼 수 없죠. 예, 사실상 이거 한 명, 그죠? 한 명, 한, 같은 사람이니까 두 명, 세 명, 다섯 명밖에 안 돼요. 예. 잘 보세요. 예. 소유권 이전, 아, 경매로 누가 받았었네. 예, 경매로 받았어요. 예. 경매로 받았는데, 자, 요때부터 이제, 자, 지분 거래가 이제 일반 매매인데, 예, 신단단님, 예, 반갑습니다. 자, 일반 매매, 지분 거래가 일반 매매로 지분 거래 잘 안 하잖아요. 그죠? 예, 근데 토지는 합니다. 예, 토지는 해요. 예. 잘은 안 하지만, 예, 합니다. 예, 종종, 종종이라고 해야 되나? 예, 뭐 엄청 많지는 않지만, 예, 아르미님 반갑습니다. 예. 자, 지분을 팔았죠. 그죠? 예. 자, 이때부터 지분 거래가, 예, 활발하게 일어나기 시작해요. 예. 또 뭐, 또, 또 지분 팝니다. 예, 누구한테 팔고. 자, 지분을 아주, 야, 이거 상속받았네, 또 이거는. 예. 예, 상속, 중간에서 상속을 받았어요, 지분을. 예. 그래서, 자, 뭐, 해서 또 증여도 일어납니다. 증여. 예, 증여도 일어나고, 어, 또 지분 거래가 또 일어나요. 예. 자, 음, 요건 뭐 재산 분할도 분리가 됐고, 예. 잘 보시면, 지분 거래가 어느 정도 일어나면서, 그죠? 또 이제 매매로 또 지분 또 거- 하죠. 예. 자, 이거, 이거 보시면, 뭐 가압류 등기도 뭐 들어오고 뭐 하는데, 일단은 중요한 거는, 예, 소유권 이전, 지분에 대한 소유권 이전이 약간 느낌이, 예, 아는 지인들끼리 이렇게 좀 거래가 되는 느낌이 들어요. 예, 그죠? 예. 이게 만약에, <clears throat> 자, 기획부동산, 기획부동산도 뭐 사람이 뭐 왕창 몰리는 경우가 있고, 한 대여섯 명이 물리는 경우도 있죠. 예. <laughs> 큰 금액으로 했을 때. 예. 자, 기획부동산은 처음 살 때부터, 그죠? 이렇게 한 명이 되는 게 아니라, 예, 처음부터 지분으로 딱 거래가 돼버리죠. 예, 다섯 명이면 다 뭐 오분의 일씩, 네 명이면 사분의 일씩, 그죠? 예. 그러니까 토지물건 조사하다 보면은, 어, 지분권자가 상속도 아닌데, 뭐 상속받은 것도 아닌데, 한 네다섯 명인데, 아, 이거 기획부동산이구나 하는 걸 알게 돼요. 조사하다 보면. 예, 부동산에다가 시세 조사하다 보면 알아요. 예. 아, 이거 작년에 거래 뭐 됐는데 비싸게 받으신 거다. 이거 그때 뭐 이쪽 호재가, 예, 막 이렇게 기획부동산 애들이 몰려와서, 예. 그런 식으로, 예, 기획부동산이 넘어가면 이렇게 한 번에 이게 지분, 한꺼번에 이제 지분으로 따다닥, 예, 등기가 쳐지지만, 요거 같은 경우 이제 한 명이 뭐 경매로 낙찰 받은 다음에, 예, 그 지분 거래가 일어나기 시작하면서 또 어떤 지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뭐 상속도 하고 증여도 하고, 예, 이런 그 일련의 과정들이, 예, 뭐예요? 이 토지를 좀 지키려고 하는, 그죠? 예. 이 토지를 뭔가 좀, 아, 그래도 좀 지키려고 하는, 예, 이게 돈이 될 거라는 어떤 그런 약간 확신과 함께, 예, 그런 의지들이 엿보인다. 예, 그렇게 눈치를 채셔야 돼요. 이게, 어, 뭐 가족 간의 뭐 상속이 아니라도, 예, 요렇게, 예, 대여섯 명이서 이렇게 서로 지분을 막 주고받고 막 한단 말이에요. 이게 지인들한테 서로. 그죠? 예. 아, 그러면, 예, 솔로 트립 투 코리아님, 예, 반갑습니다. 음. 그러면 이거는, 아, 뭔가 얘네들이 어느 정도 투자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예, 계속 이거를 지분 거래를 하는구나. 그죠? 예. 나 팔기 싫은데, 아, 내가 좀 돈이 급해. 근데 좀 아는 사람이 이걸 사고 싶어 해. 그럼 또 이렇게, 예, 지인한테. 예. 그러니까 이거는 기획부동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그죠? 예. 이거, 이게 등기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것만 봐도, 아, 이거에 무슨, 어, 뭔가 있나? 예. 좀 느낌이 올, 올 수, 올 거예요. 이게 토지 조사하시다 보면. 그죠? 예. 예, 이렇게. 음. 결국 이제 한 네다섯 명, 하나, 둘, 다섯 명이서 이제 지분을 갖고 있게 됐고, 예. 예, 이게 심상치가 않다. 예, 심상치가 않다. 지도, 자, 토지 지도를 볼까요? 음.
지도 보시면 이 위치가 아주 끝내줍니다. 예. 아니, 오이도역에 바로 앞에 있어. <laughs> 삼 번 출구에. 어. 삼 번 출구에 바로 앞에 있어. 예. 이게 아마 자연녹지 지역일 거예요. 예. 용도 지역은 조금 이제 아쉽지만 도시지역, 예, 도시지역에 속하죠. 그래도 자연녹지니까. 예. 그죠? 음. 그리고 여기 뭔가 보시면 뭔가, 뭔가 도로가 생길 것 같은 느낌. 이렇게 점선으로, 이게 점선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예. 예, 도로가 뭐 난다는 거예요. 물론 토지이용계획도 이제 확인되겠지만은, 예. 이렇게 뭔가 큰 도로가 생긴다는 거죠. 그죠? 예. 여기 뭐 전철역 근처니까 여기 다 주거지역, 어마, 어마어마하게 주거지역이 들어서 있죠. 그죠? 예. 근데 이쪽은 이제 뭐 골프장, 예, 오이도역 뒤쪽 골프장도 있고, 어, 또 가니까 또 시흥시청역하고 또 주거용 주거단지, 골프, 골프 클럽, 예. 그죠? 여기도 아마 자연 녹지긴 하지만, 어, 상당히 뭔가 이제 조성될 것 같다. 뭔, 뭔가. 예. 그죠? 음. 그러니까 우리 그 음식점 큰 거 있잖아요. 그죠? 예. 그 한적한데, 이렇게. 그죠? 그런 식으로 여기도 뭔가 상업지역은 아니지만, 그죠? 사람들이 조용한 데 와가지고, 예. 이게 좀, 뭐랄까요? 즐길 수 있는 뭐가 형성될 여지는 보인다. 그죠? 예. 어, 그러시면 이제 보시면, 자, 토지이용 계획을 한번 볼게요. 음. 지금 이거를 입찰, 잠깐만, 뭐 가처분이 있네. 잠깐만, 가처분이 있어서 안 들어왔나? 가처분 있으면 어쩔 수 없지. 음, 가처분이 없는데? 음, 가처분 없어요. 자, 토지이용 계획 보시죠. 네, 김기용님 반갑습니다. 음. 자, 보시면 여기 중로 일류 접합이라고 돼 있죠. 예. 이게 이십에서 이십오 미터면 사 차선급이에요. 사 차선 이상급인데 도시적 자연녹지 여기가 좋아. 좋았는데, 야, 개발 제한구역으로 딱 묶였어. 예, 빈스빈스 반갑습니다. 예. 어, 사실 뭐 개발 제한구역 딱 하면 다 패스하라고 하니까, 예, 아무것도 개발이 안 되잖아. 그죠? 예, 이게 풀리기 전까지는, 그죠? 그린벨트 풀리기 전까지는, 예, 개발이 안 된다고. 음. 토지거래 계약해갖고, 예, 토지거래도 묶어놨어, 지금. 예, 일반 매매로는 사는 게 쉽지가 않다. 이래서. 예, 진깨비님 반갑습니다. 도로 생깁니다. 예, 아, 말씀드릴게요. 예. 여기가 지금, 자, 사 차선급이 되죠. 종로 이거면. 예. 제가 이걸 전화를 해봤어요. 그래가지고, 예. 지자체 그, 뭐야, 이거, 담당. 예. 예, 도로 담당한테 전화해봤는데, 지금, 지금 공사를 하고 있대. 예. 딱 봐도, 음, 길이 이만큼 나 있잖아요. 예, 쭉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여기 전철역 앞으로. 예. 예, 도로가 생기는 겁니다. 예.
근데 조심해야 될 게 뭐예요? 고가도로 오면 큰일 나요. 예. <laughs> 고가도로, 예, 고가도로, 뭐 지하도로 이런 거 생기면 이거 말짱 황된다. 예, 그건 아니고요. 예. 이렇게 뭔가, 뭔가 뭐 작업 공사하고 있죠? 도로 공사를. 예. 예, 을, 예, 으라차차 북극공님. 예. 아, 신혜영님. <laughs> 신혜영님이죠. 맞습니다. 예, 원래 도로가 이렇게, 예, 포장도 안 된 도로가 이렇게 있었는데, 이렇게 확장이 되는 거예요, 지금. 어, 그죠? 그죠? 이런 요만한 도로였는데, 이 미터짜리, 한 삼 미터짜리 되나? 예. 근데 이쪽으로 확, 확 확장이 되는 거죠, 지금. 예. 자, 이러면 이제 우리가 냄새를 맡아야 되죠. 그죠? 자, 냄새를 맡아야 돼. 예, 지자체에 전화해보니까, 예, 공사하고 있다고, 예, 이미, 예, 집행이 돼서 공사 진행 중. 근데 내가 원, 몇 월 달에 완공된지는 제가 까먹었는데, 아마 올해 안에? 올해 안에는 될 것 같아요. 도로니까, 도로니까. 예, 제가 그 기억이 안 나네. 근데 녹, 녹, 녹취해 놓은 건 있는데. 그죠? 예. 어, 그러면 이게 바로 뭐예요? 거의 사 차선 도로랑 접하는 자연 녹지잖아요. 나쁘지 않죠. 그죠? 예. 여기다가 뭐 지으면 좋을까요? 뭐, 뭐 당연히 근생이 뭐, 당연히 처음에 얘기 나올 거고, 그죠? 어. 음. 근생이 제일 무난할 거고, 모르겠어요. 여기 이제 뭐, 이게, 여기가 뭔가 좀 들어오긴 할 건데, 예, 이렇게. 제가 봤을 때는 근생? 예, 근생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음. 그쵸. 저촉이면 일부 수용. 예, 접합이면 접하는 거예요. 예. 저촉이면은 도시계획시설도로 고, 아, 선 고노인데 일부가 포함되죠. 그죠? 그럼 뭐예요? 이게 보상으로, 예, 보상 토지가 되는 거예요. 그거는. 예. 음. 그래서, 음, 중요한 건 뭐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아, 이게 느낌이 온다. 예, 느낌이 온다. 어, 뭔가 이제 여기 사진도 아주 선명하게 나와 있네. 그죠? 음. 느낌이 온다. 아, 이게 뭐 도로가 쫙 생기고, 오, 그럼 이게, 어, 딱 보시면 개발 제한 구역도 곧 풀릴 만한 데가 있고, 좀 오래 걸릴 만한 데가 있을 거예요. 그죠? 예. 나라에서 어차피 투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아, 여기 이제 좀 이제 개발 하나씩 풀어야 되는데, 그죠? 예, 일부러 안 풀고 이제 있다가, 예, 하나씩 몰래 싹싹 풀죠. <laughs> 예, 투기 세력이 몰릴까봐. 그럼 이게 아마, 이게 지금 모르겠어요. 나중에 나라에서 수용해가지고 여기다가 뭐, 그죠? 공공시설이 뭐 들어올 수도 있고, 그러면 어마어마한 보상 금액이 또 나오겠죠. 그죠? 지금 감정했을 때는 좀 감정가는 뭐 사실 뭐 개발 제한 구역인 상태에서 감정이 된 가격이니까. 네. 자, 그럼 중요한 거는 뭐냐면, 자, 이럴 때는 우리가 개발 제한 구역이라고 그냥, 음, 그냥, 아, 이거 뭐 개발될 것 같은데, 예, 이 느낌만 가지고 가면 안 되고, 당장 부동산에 전화해서 시세 조사를 해야 됩니다.
거래가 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가 되는지 안 되는지 전화해봐야겠지. 예. 거래가 될 수도 있잖아요. 야, 이런 분위기를 감지해가지고, 그죠? 이때부터 투자자 수요가 몰려서, 그죠? 예. 서로 이제 주고받기 하면서 이제, 예, 조금씩 사가지고 거래를 한다고요. 투자자가 들어올 수 있, 있는 여지가 있으니까. 그러면 이 땅이 거래가 과연 될까 안 될까를 알려면, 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부동산에 전화해봐야 해봐야 되죠. 한다고 던져봐야지. 한다고 던져봐야 돼요. 예. 과연 사줄 사람이 있냐. 그죠? 이게 지금, <clears throat> 자, 아, 이거, 아, 말씀드릴게요. 면적이요, 상당히 커요. 칠, 전체 면적이 칠팔팔사니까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이천삼백팔십구 평이야. 야, 이거, 장, 이거 잠깐만. 갑자기, 갑자기 출구 전략 하나 생각나는 게 있는데, 어, 아, 여기서 말씀드리면 안 되겠다. <laughs> 어, 갑자기, 갑자기 머릿속에 딱 떠올랐어. 어, 잠깐만, 이천삼백 평이네. 네, 여기 딱 들어오면 좋을 것 같은 게 딱 하나, 아, 생각, 생각나는데. 음. 앞에 사 차선 도로가 생기잖아. 그죠? 예. 아무튼, 자, 이게 거래가 되냐, 안 되냐? 전화를, 부동산 전화를 해봐야 돼. 그렇죠? 음. 그래서 제가 전화를 해봤죠. 어. 해봤더니, 오, 어, 거래가, 어, 거래가 되니까 시세를 알, 시세가 나오더라고. 부동산에서. 이거 얼마 정도 받을 수 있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네. 그죠? 이게 당시에 <clears throat> 시세는, 시세가 거의 감정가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죠? 네. 거의 감정가랑. 네. 시세를 알려주더라고. 이 정도면 사람 붙여볼 만 하겠다라고, 네, 가격을 알려주더라고요. 네. 그죠? 근데 이제 이거는 어, 삼 개월 전이기 때문에 어, 지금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도 또 한번 전화를 해봐야 돼요. 네. 그죠? 음. 어, 이게 지금 그 감정가가 칠억 오천이면, 예, 요 지금 이 지분 평수 나왔을 때 얼마냐면 한 백육십 정도 돼요. 가격이 얼마예요? 백육십. 아이고, 칠억 오천이니까. 칠억 오천. 음, 칠억 오천. 나누기 사, 육, 칠. 음, 딱 백육십만 원 정도 나오죠? 예. 이게 뭐예요? 반값이에요, 반값. 지금 이게 지금 얼마예요? 팔십만 원 평당. 팔십만 원. 그죠? 그리고 이 물건의 유리한 점은 뭘까요? 지분이잖아, 지분. 그죠? 예. 지분이잖아요. 그죠? 예.
그죠? 이 공유자들이 지키려고 할까요? 안 할까요? 분명히 지키려고 할 거예요. 그죠? 예. 근데 뭐 입찰하고 나서 공유자 우선 매수 들어오면 어쩔 수가 없지만, 예. 예. 이건 지분이니까 뭐예요? 예. 부담이 덜한 거예요. 그죠? 왜? 공유자가 일단 일 차, 일 차 소비자가 되니까. 그죠? 공유자가 일 차 소비자예요. 그죠? 예. 그럼 시세대로, 우리는 항상 시세대로, 뭐 시세보다 조금 싸게 협상한다. 그죠? 예. 시세 수준으로. 그죠? 예. 거기는 반값이라고, 반값. 그죠? 왜 지금 사람들이 입찰을 왜 안 했을까요? 당연히 개발 제한구역이니까, 아유, 개발 제한구역이면은, 아유, 거래도 안 되겠지 하고 그냥 패스하는 거지. 그죠? 예. 그냥 투자하기는 좀 그렇고. 예. 그죠? 근데 거, 이 거래가, <laughs> 거래가 될 만한 땅이에요. 예. 그죠? 예. 부동산에서 거래가 되니까 이 가격, 그러니까 가격이 나오는 거예요. 가격이 판다고 던지면. 예. 예. 그죠? 거래가 안 될 거다 그러면 가격도 얘기 안 하죠. 예. 무슨 뭐 공시지가 얘기하고 그러잖아요. 보통. <laughs> 그죠? 예. 어. 예. 그래서 개발 제한 구역이라고 해서 무조건 패스할 게 아니에요. 예전에 뭐 제 방송 때도 그랬지만은, 음, 뭐 화성에도 그런 게 있었고, 예. 일단 도로가 뭐 이 차선 도로 막 붙어 있고, 개발, 일단 거기가 개발 제한 구역으로 돼 있다. 예. 그럼 분명히 저거는, 아, 저거는 분명히 나라에서 저기다가 뭔가를, 예, 하려고 지금 묶어 놓은 거예요. 뭘, 뭔가를 하려고. 왜? 저게 지금 현재는 개인 땅인데 이거를 지금 풀어버리면 어떡해요? 근데 나라에서 보상해 줄 때 보상 금액이 어마어마하게 커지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일단은 <laughs> 개발 제한으로 묶어놓고, 예, 보상을 해주려고 하는 거잖아, 지금. 그죠? 예. 그래야 좀 감정가 이게 낮게 해가지고, 예. 그래야 보상 금액이 덜 나가니까. 그죠? 예. 근데 이거는 개발 제한 구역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감정가가, 예, 평당 백육십이잖아요. 지금 평당 백육십. 그죠? 예. 음. 그러니까 상당히 괜찮은 거죠. 예. 그죠? 예. 그래서, 어, 개발구, 개발 제한 구역을 해서, 예, 무조건 패스하지 말자. 예. 무조건 패스하면 안 된다. 자, 이게 농취증이 필요할까요? 근데 이거는 되게 웃긴 지금 얘기예요. 원상회복 명령이, 이거는 가능성이 있다고 이렇게 지금 얘기한 거잖아요. 예. 이건 좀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지금. 나라에, <laughs> 나라에서 지금 도로, 아, 잠깐만. 나라에서 도로 까는 건 상관없지. 지금 여기에, 아, 여기에 뭐가 있냐면, 예, 얘네들 이거를 뭐, 뭐 건축물로 보고 지금 이런 얘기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모르겠어요. 예. 이게 뭐 건축물인지 아닌지. 예. 그냥 봤을 때 그냥 창고 같긴 한데, 음. 그죠? 예. 지금 요거 때문에 그래요. 요거 때문에. 예. 요거 때문에. 예. 그죠? 예. 그래서 요거는 한번 <clears throat> 가서 좀 볼 필요가 있죠. 예. 쉽게 철거 가능한 건지, 그죠? 예. 한번 볼 필요는 있다. 그죠? 지자체에다가 한번 다시 확인을 해봐야겠네. 그죠? 저는 도로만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예. 어, 그죠? 지금 딱 보니까 요거, 네, 요거, 요, 요게 문제거든요. 나머지는 뭐 건물이라고 할 게 없고, 그죠? 예. 원상개복 명령이라는 건 뭐예요? <clears throat> 여기가 뭐 농지 전용 허가를, 예, 뭐 건축이나 어떤 개발 행위를 위해서 농지 전용 허가를 받고, 예, 뭔가 위에다가 이제, 예, 져야 되는데 안 짓고 있다. 예. 그죠? 일단 이게 농지 전용 허가를 받았는지도 좀 한번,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네요. 예. 농지 전용 허가를 받았는지. 그죠? 예. 안 받았으면은 전혀 상관이 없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안 받았으면 요거만 어떻게 좀 처리하면 되니까, 요거만 딱 치워버리면 되니까. 그죠? 예. 제가 봤을 때 이거는 한번 지금 이 육안으로 봤을 때는 뭔가 창고처럼 보이는데, 예, 가설 같기도 하거든요. 예, 이거는 한번 직접 가서, 예, 한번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지금 이 차들도 이 도로 이거 여기도 비슷한 거 있네. 그죠? 예. 이거 공사하는 사람도 이, 이, 이 임시 뭐 임시 거처라고 그래야 되나? <laughs> 아무튼, 예. 이게 뭔지 확인이 안 되지만, 그죠? 예. 요거만 좀 잘 확인해 보시면, 예, 되겠다. 그죠? 예. 원상회복 명령 얘기가 있으니까. 어, 근데 이게 농취증이 얘기가 나오나? 예. 이게 나오죠. 예. 그죠? 음. 음. 그래서 이거랑 같이 알아볼 필요는 있다. 제가 봤을 때는 요 차수 때도 아마, 예, 일단은 조사를 뭐 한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안 들어올 확률이 높아요. 예. 지금 저도 지금 생각해 보니까, 예, 요 부, 요 부분을 농지 요거, 요 부분을 체크를 못 했거든요. 예. 요거는 제가 나중에 한번 다시 지자체에 한번 더 조사를 해보고, 예, 예, 말씀을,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르겠어요. 물어보고, 어, 이 뭐야, 이 답변이 괜찮다 싶으면, 음, 어떻게 할지 고민 좀 해봐야겠다. <laughs> 그죠? 예. 어, 갑자기 이게 좀, 어, 좋은 아이디어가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예. 분명히 방, 방법은 있을 것 같거든요. 예. 한번 가봐야죠. 예, 일단 가봐야지. 가격이 지금, 예, 반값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음, 일단, 예, 한번 가볼 필요도 있다. 예. 그 현장에 이제 공사하는, 하시는 분들한테도 좀 물어보고, 예, 예, 빅토리아님 반갑습니다. 예. 저 위치가 상당히 좋아요. 상당히 좋고, 아, 이게 딱 뭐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나는 게 있는데, 아, 평수가, 그러니까 이게 또 하려면 공유자 거 다 매, 매입을 해야 되니까, 그죠? 예. 그죠? 공유자 우선 매수 들어올 확률도 꽤 있어요. 예, 꽤 있습니다. 이게 지금 분명히 지키려고 하는 부분들이 보였기 때문에 등기부 상에서. 예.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그 이거는 무조건 안 돼, 이건 무조건 안 돼, 이렇게 보시는 게 아니라, 예, 토지나 이런 것들, 그죠? 예. 부동산들, 그러니까 어떤 입지, 입지나 어떤 조건들을 먼저 보셔야 돼요. 그죠? 그리고 아, 이거 위치도 괜찮고, 음, 가치가 있겠네. 예. 그죠? 개발 제한구역을, 개발 제한구역이라는 거를 먼저 생각을 하게 되면 문제가 그 뒤에 거는 안 보게 되잖아요. 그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이 부동산의 가치를 먼저 일단은 체크를 하고 입지 조건들, 그죠? 도로 조건 뭐 이런 것들, 예, 보시고, 예, 그 다음에 어떤 그 걸림돌이, 걸림돌을 보셔야죠. 그죠? 그래서 그럼 요거를 내가 해결할 수 있냐 없냐, 예, 그 다음 스텝에서 그거를 이제 판단하셔서, 예, 내가, 어, 내가 커버가 가능하다 그러면, 예, 입찰이나 이런 거를 이제 준비를 할 수가 있는 거고, 그죠? 어, 내가 커버가, 아, 이걸로는 좀 내가 어렵겠네? 예, 하면은, 예, 그때는 어쩔 수 없죠. 예, 그때는 이제 패스를 해야 된다. 예, 그래서 순서가 항상 가치를 먼저 보는 눈을 가지신 다음에 그 뒤에 어떤 제약 조건이나, 예, 이런 것들을 보셔라. 예, 이게 오늘의, 예, 핵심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메인 주